안녕하세요, 칠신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로 추가된 selection pack The Newborn Dragon, 그 중에서도 바로 일 tier의 자리에 올라갈 낙인, 그중 낙인 용사 데스피아 덱의 간단한 설명과 전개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카드이자 낙인 덱의 핵심 카드인 낙인융합입니다. 자신의 패, 덱, 필드에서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융합 소재 몬스터 두 장을 묘지로 보내고 알버스의 낙윤을 융합 소재로 하는 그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에서 융합 소환한다. 텍스트를 보아서는 덱 융합을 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이자 필살기를 쓰기 위한 준비 자세입니다. 어, 이 카드로 나오는 친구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이 카드 역시 굉장히 강력한 카드라고 할 수 있지요. 자, 이 카드로 나오는 친구를 그럼 살펴보도록 할까요? 빙검용 미라제이드. 자신 상대 턴에 한번 알버스의 낙윤을 융합 소재로 하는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엑스트라 덱에서 묘지로 보내고 발동할 수 있다. 필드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제외한다. 다음 턴에 이 카드는 이 효과를 사용할 수 없다. 융합 소환한 이 카드가 상대에 의해 필드에서 벗어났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턴의 end phase에 상대 필드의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 우선 이번 효과는 프리 체인으로 필드의 몬스터를 비대상 제외하는 효과로 상대의 카드를 제거하며 무방비 상태로 만들며, 한 번의 효과는 상대 필드를 클린하는 번개의 효과입니다. 뭐 단순히 이것만 보아서는 왜 이렇게 무서워하는 것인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해답은 다음 카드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인용 알비온. 첫 번째는 융합하는 효과인데 어 이거는 넘어갈게요. 두 번째 효과를 보죠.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진 턴의 end phase에 발동할 수 있다. 여기서 낙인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거나 자신 필드에 세트한다. 그렇습니다. 빙검용의 제거 효과의 탄환으로 이 친구를 사용하여 end phase에 이 친구로 낙인 융합을 가져오거나 아니면은 낙인 단죄 이 친구를 필드 세트하는 방법이 가능합니다. 아! 낙인 단죄도 설명해드려야겠네요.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포함하는 몬스터의 효과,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알버스의 낙윤을 융합 소재라는 융합 몬스터를 자신 필드 앞면 표시의 몬스터 중에서 한 장 또는 자신 묘지에서 두 장 골라 주인의 엑스트라 덱으로 되돌리고 그 발동을 무효로 하여 파괴한다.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낙인 단죄 이외에 자신 묘지의 낙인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패에 넣는다. 후공에 낙인 융합을 통해 빙검용을 소환, 빙검용의 효과로 알비온을 덤핑 후 상대 필드 몬스터를 제거, 그 후 엔드에 알비온의 효과로 낙인 단죄를 세트해 permission을 구축. 물론 이때 탄환은 빙검용이 코스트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턴에는 묘지에 있는 낙인 단죄를 제외 묘지에 처음 사용한 낙인 융합을 다시 salvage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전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하죠. 사용할 패 매수는 세 장입니다. 조건은 아라메시아의 이 또는 성전의 수견사가 있는 상태로 낙인 융합과 패코스트로 할 수 있는 카드 아무거나 한 장이 있으면 됩니다. 자, 먼저 아라메시아의 이를 발동.
용사 토큰을 수비 표시로 소환을 해줍니다. 그 후 운명의 여로를 필드에 세트. 그 후 낙인융합을 발동. 덱에서 자, 일단 심연용 루벨리온을 선택한 다음에 덱에서 이 비극의 데스피안 그리고 알버스의 낙윤을 묘지로 보내고 심연용 루벨리온을 융합 소환. 여기서 체인 비극의 데스피안을 일, 루벨리온을 이, 그리고 여로를 삼으로 합니다. 여로의 효과로 드라코백을 패로 가져오고요. 그 후 루벨리온의 효과로 빙검용 미라제이를 선택한 다음에 필드에 루벨리온과 묘지의 낙윤을 덱으로 되돌리고 빙검용 미라제이드를 융합 소환. 그 후 비극의 데스피안의 효과로 서치를 하는데, 자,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희극의 데스피안, 그리고 이 데스피아의 도화 알베르. 내가 만약에 후속을 마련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데스피아의 도화 알베르를 가져오고 되고요. 아니면은 데스피아 카드를 또 따로 있다. 물론 이거는 희극의 데스피아인 경우는 본인의 패 또는 필드에 이제 데스피아 몬스터를 추가로 놓을 수 있다 라는 가정하에서입니다. 그 몬스터에 호영이 찍히거나 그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 희극의 데스피안을 가져오는 방법도 있어요. 자, 하지만 지금 제 필드에는 이 빙검용과 용사 토큰만 있기 때문에 희극의 데스피안을 쓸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스피아의 도화 알베르를 패로 가져옵니다. 자, 그리고 운명의 여로의 효과, 방랑의 그리폰 라이더를 패로 가져오고요. 그 후 기룡 드라코백을 묘지로 보냅니다. 이때 드라코백의 효과로 용사 토큰을 지정해 장비, 그리고 방랑의 그리폰 라이더 효과로 자체적으로 특수 소환. 이러면은 전개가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two hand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전에는 이하고 융합을 잡았지만 이제 수견사를 잡았을 때, 수견사하고 낙인 융합이 있을 때는 추가로 코스트가 없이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낙인 융합을 먼저 발동합니다. 심연용 루벨리온을 선택해서 여기서 비극의 데스피안과 알버스의 낙윤을 보내고 루벨리온을 소환. 자, 여기서 체인 비극의 데스피안을 일, 심연용 루벨리온을 이로 합니다. 수견사를 코스로 보내고 융합, 루벨리온과 낙윤을 덱으로 되돌리서 빙검용 미라제이드를 소환합니다. 그 후 서치는 데스피아의 아드리비툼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묘지의 수견사의 효과 제외하고 아라메시아 이를 가져옵니다.
자, 아라메시아의 이의 효과, 용사 토큰을 소환을 하고요. 운명의 여로를 필드에 깔아줍니다. 여로의 효과, 여기서 방랑의 그리폰 라이더를 가져오고 데스피아의 아드리비툼을 코스로 보내주죠. 그리고 그리폰 라이더의 효과, 필드의 특수 소환. 자, 소환과 동시에 여로로 드라코백을 패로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two hand 전개가 끝납니다. 또 다른 two hand 전개입니다. 조건은 데스피아의 도화 알베르 또는 낙인융합이 패 있는 상태에서 코스트로 버릴 수 있는 패 아무거나 한 장이 있으면 됩니다. 알베르를 소환, 알베르의 효과, 여기서 낙인융합을 서치, 낙인융합의 효과, 소환할 거는 연용 루벨리온. 여기서 비극의 데스피아안과 알버스의 낙윤을 보내고 연용 루벨리온을 소환. 이때 체인은 비극의 데스피아안 일, 루벨리온 이, 코스트를 버리고요. 자, 루, 빙검용 미라제이드를 선택해서 루벨리온과 낙윤을 되돌리고 미라제이드를 소환. 또 비극의 데스피아안으로 도화 알베르를 서치. 이러면 후속까지 갖춰집니다. 여기까지가 이번에 새롭게 일 tier로 군림하게 된 낙인 용사 데스피아 덱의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